가수 청하와 그리즐리의 컬래버레이션 신곡 Run, Run의 뮤직비디오 티저가 베일을 벗었다. 지난 20일 원더케이, 일텍, 유튜브 채널 및 SNS 등지에서는 청하와 싱어송라이터 그리즐리의 컬래버레이션으로 화제를 모은 프로젝트 신곡 Run, Run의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이 공개됐다. 공개된 영상에서는 광활한 바닷가 주변 한가운데를 드라이브하는 그리즐리의 모습이 약 25초 분량의 청량한 영상미로 담겨 눈길을 끈다. 특히 BGM으로 일부 공개된 이번 신곡 미스터 사운드는 편안하고 세련된 매력으로 단숨에 두 귀를 사로잡으며 22일 공개될 신곡 런에 대한 궁금증을 더하고 있다. 청하의 데뷔 싱글 월화수 목금토일의 작곡가와 가창자로 만났던 두 사람은 이후 EP 앨범 수록곡 너의 온도 등을 작업하며 절묘한 시너지를 바탕으로 긴 시간 인연을 이어왔다. 이후 1년 7개월 만에 다시 한번 뭉친 청하와 그리즐리는 이번 신곡 런을 통해 또 한 번 환상의 컬래버레이션을 선보이며 음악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신곡 런은 끝자락에 서 있는 무더위를 씻겨줄 시원한 신스팝 넘버로 마치 해변을 드라이브하는 듯한 자유로운 느낌과 함께 청하, 그리즐리의 세련된 보이스가 남다른 조화를 이루는 곡이다. 가요계 독보적 여성 솔로로 자리매김한 청하는 2017년 솔로 데뷔 이후부터 롤러코스터, 벌써 12시, 최근 발표한 스냅핑까지 음원 차트 등지에서 연타석 홈런을 기록하며 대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그리즐리는 지난 2014년 첫 번째 싱글 달새뇨, D, S로 가요계 데뷔한 후 미생, 달라, 불꽃놀이, 벤치 등 특유의 감성을 담은 곡들로 마니아 팬층을 꾸준히 형성해온 실력파 아티스트다.